사랑하는 반생 여러분 모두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장년 교과 제칠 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로 연합함이라고 하는 그런 제목으로 어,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기억절 말씀이 에베소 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오늘은 제칠 과가 그렇고 제육 과를 우리가, 어, 무엇을 배웠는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제육 과는 어, 복음의 신비였습니다. 여러분, 복음의 신비가 뭐였습니까? 복음의 비밀이 뭐였습니까? 우리 모두는 이 복음의 신비, 복음의 비밀을 아는 자들로서 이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이 복음의 신비를 알려줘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 복음의 신비가 뭐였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고 또 승천하셔서 하늘에서 우리를 위해서 봉사하고 계신다고 하는 사실을 배웠고, 특별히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었다고 하는 사실, 이방인과 유대인이 하나가 된 그 사실을 저희들이 확인했습니다. 오늘은 하나가 되는 연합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는 서로 다른 능력을 가진 다양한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이 교과 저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 몸이 건강하려면은 모두가 협력해야 됩니다. 에, 에, 어떤 한 부분이 고장났으면 과연 그 부분만 고장나고 어려운 것인가? 근데 다른 모든, 어, 우리 몸의 기관들이 연결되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모든 구성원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떤 한 사람의 특별한 재능만 가지고 그 교회가 아름다운 교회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모든 부분에 걸쳐서 지체들로서 협력해서 하나가 되는, 한 몸이 되는, 한 교회가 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 교회는, 어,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라고 그러고, 어, 그 다음에 우리 모두는 각 지체로서, 어, 몸이 하나인 것처럼 교회도 하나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에, 알려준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어, 각 교회 모든 구성원들은 각자의 은사와 각자의 선물, 각자의 달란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모두가 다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 여러 지체들이 있지만은 한 몸을 이루고 하나를 이루는 것처럼 교회도 우리 자신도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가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교회 안에서 우리는 연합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죠. 어, 포도나무 가지가 나는 나대로 어, 내 멋대로 살겠다라고 그 포도나무에서 분리되는 순간 생명은 없어지고 시들어지고 말라지고 결국은 어, 죽게 되는 그런 상황을 저희들이 확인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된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 번 강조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첫째 날에 그 하나가 되는 데 있어서 성령의 역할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이 첫째 날 일요일 소제입니다. 에베소 사 장 일 절로부터 십육 절에 보면은 바울은 교회가 연합하도록 신자들을 격려하고 있는데, 그것은 어, 삼위 하나님이 각 개체이지만은 하나로 어, 연합되어 있는 것처럼 성도들도 교회 안에서 하나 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반생들은 교회에서 어, 안식학교 반생으로서 또 교회 한 구성으로서 하나가 되어야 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어, 사도 바울은 이 에베소서에서 계속해서 신자들에게 연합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에베소 사 장에 있어서 사도 바울은 너희가 부르심에, 부르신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라고 에베소 사 장 일 절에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된 행동을 실천하는데 그 하나된 행동을 실천하는 데 있어서 어, 어떤 삶의 모습이 하나가 될 수 있는가? 예를 들면 겸손이라든지 온유라든지 인내, 이런 것은 하나로 이끄는 덕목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모습이라든지 친절함이라든지 또 어, 참는다든지 이런 덕목들이 교회가 하나로 연합될 수 있습니다. 어, 부정적인 말을 한다든지 또는 나쁘게 말한다든지 어, 그런 말은 교회가 하나로 연합될 수 없는 사실임을 우리는 분명히 압니다. 바울은 이 겸손을 에베소 사 장 이 절의 낮아짐에 대해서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에, 우리는 겸손은 자신을 비하하는 부정적인 덕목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인정하고 섬기는 자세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에, 뿐만 아니라 어, 세 번째로, 첫 번째는 부르심이고 두 번째는 겸손이고 세 번째는 온유함입니다. 이 온유함은 자기 중요성이 지나치게 함몰되지 않는 품격이라고, 품격이라고 설명하면서 예의나 배려나 또는 유순함을 의미하기도 한다고 어, 어, 성경학자들이 말하는 그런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내는 뭐 우리가 잘 알듯이 참음입니다. 도발이나 시련 속에서도 견딜 수 있는 것입니다. 모두가 자기 중심적 사고방식에서 떠나서 다른 사람의 가치에 초점을 맞춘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은 누구의 도움을 받아서 할 수 있느냐면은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아가 죽고 겸손하고 온유하고 인내하는, 물론 우리 각자의 개성이 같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사상이 같을 때 한 마음으로 가질 때에 우리가 이 교회가 하나가 되고 연합이 될 수 있는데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그것이 가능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성경으로 해석하고 예수의 생명으로 거듭나게 하는 그런 삶이 우리에게 필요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교회증언 오 권 이백삼십구 쪽에 보면은 사도는 그의 형제들에게 그가 그들에게 제시한 진리의 능력을 그들의 생에 나타나도록 권면한다. 겸손과 온유, 오래 참음과 사랑으로 그들은 그리스도의 품성과 그분의 구원의 축복을 수범해야 할 것이다. <coughs> 어, <coughs> 죄송합니다. 우리가 음, 교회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는 것은, 연합하는 것은 이런 아름다운 덕목을 통해서 할 수 있는데 그 덕목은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가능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둘째 날에 있어서 어, 성령으로 하나 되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 안에서 하나 된다고 하는 것을 교과서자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교회 연합이라고 하는 주제를 뒷받침하기에 일곱 가지 하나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즉 일곱 가지를 나열하면서 그것이 하나가 된다고 하는데 그것은 첫 번째는 몸이고 두 번째는 성전이고 세 번, 세 번째는 두 번째는 성령이고 세 번째는 소망이고 네 번째는 주님이고 다섯 번째는 믿음이고 여섯 번째는 침례고 일곱 번째는 하나님이 하나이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이 교회가 연합을 이끄는, 예, 이끄는 데 있어서 어, 가꾸고 성장하는 데 있어서 우리의 관심과 우리의 열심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에베소 사 장은 어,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또 주님이 하나이고 또 하나님 아버지가 하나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면서 삼위가 하나라고 하는 각자의 개체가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라고 하는 강조하고 있듯이 오늘 우리 교회는 여러 교인들로 구성되어 있지만은 그 하나하나가 독특한 개성을 갖고 있지만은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각자 하나, 우리 교우님들이 하나하나가 구성원의 우리 모두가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하나가 이루어져서 교회를 구성하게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영감의 글 교회증언 구 권 백사십오 쪽에 보면 그리스도와 신자들 상호간의 연합이 주는 향기로운 감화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우리 형제들과 연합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게 될 때 우리는 어디로 가든지 향기로운 감화가 우리의 사업에 함께 할 것이다 라고 영감의 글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령에 의해서 하나로, 예수 안에서 하나로. 그 다음에 셋째 날에는 어, 높임을 받은 그리, 받은 그리스도, 선물을 주시는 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화요일 소재입니다. 자, 여기 에베소 사 장 칠 절부터 십 절에 보면은 우리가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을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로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케 하려 하심이라. 선물을 주셨는데 예수님께서 올라가셨다라고 먼저 기록을 하고 그 다음에 내려오셨다, 하늘에서 내려오셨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예수님께서 내려오시고 또 하늘에 올라가셨다 이렇게 생각합니다만은 성령 하나님은 예수님께서 올라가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성령의 선물이 주어졌는데 하늘에서 내려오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 이 에베소 사 장 칠 절부터 십 절에 있는 어, 바울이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어, 이 세상 일을 다하고 부활하고 승천하셔서 부활한 성도들을 데리고 하늘에 가셨다고 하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일은 예수님께서 올라가셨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시고, 두 번째, 이 세상 교회가 하나 되도록 누구를 하늘에서 보내셨다고요? 하나님의 선물인 성령을 이 땅에 보내주셨다. 그래서 하늘에서 이 땅으로 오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의 승천은 부활과 함께 대동하셨는데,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그 부활한 사람들을 데리고 하늘에 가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이 교과 저자는 온 우주에 예수님의 승리의 에, 어, 전리품으로 어, 사망에서 생명을 얻은 존재들을 대동하셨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런 다음에 하늘에서 우리에게 선물로, 성령의 선물로 주셨다고 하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엘렌 지 화이트의 너희가 권능을 받고 하는 영감의 글 백오십팔 쪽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높이 오르셔서 포로된 자들을 사로잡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신 후 약속대로 성령이 급하고 강한 바람처럼 내려오셔서 제자들이 모인 곳을 가득 채웠을 때 어떤 결과가 이루어졌는가? 하루에 수천 명씩 주님께로 돌아온 놀라운 기적을 가졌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께서 높임을 받으셨다고 하는 것은 하늘에 오르셨다는 사실이고, 또 예수님이 하늘에서 선물을 주셨는데 그 선물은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초대교회에 그 다락방에 성령이 급한 바람처럼 어, 내리셨다고 그랬는데, 그 성령이 오셨음을 통해서 하루에 수천 명씩 주님께로 돌아온 놀라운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성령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만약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신다면, 역사하신다면 초대교회와 같은 그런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실물교훈 삼백이십칠 쪽에 보면 성령을 통해 주시는 은혜의 선물입니다. 이 모든 선물은 그리스도 말미암아 이미 우리의 것이 되었지만은 실제로 그것을 소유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령을 받아들이는 데 달려있다. 이미 우리에게 복음의 신비가 밝혀져 있고 또 성령의 선물을 주어졌지만은 과연 그것을 우리가 테이크하느냐, 잡느냐, 받아들이느냐, 믿느냐 하는 것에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넷째 날에 이 높임을 받으신 예수님이 주시는 선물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바울은 시편 육십팔 편 십팔 절을 인용해서 부활하시고 높임을 받으시고 다스리시는 예수님이 높은 곳에서 그분의 백성들에게 선물을 주신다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선물이 어떤 선물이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할 때까지 이르게 하는 것이고, 사도나 선지자나 복음을 전하는 자, 또 목사와 교사가 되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 어떤 사람은 친절하고 어떤 사람은 말을 잘하고 어떤 사람은 봉사를 잘하고, 그래서 목사와 교사와 복음 전하는 자와 사도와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는 것입니다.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봉사일을 하게 한다고 했는데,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운다고 하셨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시대의 예언의 은사 기능이 주어졌는데 이것은 그 기능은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실 때까지 우리 각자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 또 선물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 복음의 신비를 밝혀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성령의 은사는 고린도전서 십이 장부터 십사 장까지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은사는 왜 주어졌습니까? 내가 잘 살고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나에게 그런 특별한 달란트가 주어졌습니까? 그 은사는 교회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각각 개인에게 은사가 달란트가 주어졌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되도록 성장하도록 예수님께서 계획하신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우리 모든 반생 여러분, 우리는 다 몸의 지체가, 내 팔이 뭐 난 혼자 살겠다고 몸에서 떨어져 나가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생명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각각의 지체들은, 각각의 교인들은 각각의 선물과 달란트와 역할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모든 달란트가 능력이 또 각각의 특별한 재능들이 모여서 하나가 되는 것이지, 교회가 되는 것이지, 그 각자가 따로 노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여기에 사도 바울은 특별히 강조하는 것은 목사나 교사나 지도자가 누구인지 생각할 때, 이런 직분을 감당하는 자들을 생각할 때, 뭐 신학을 공부한 사람, 신학교만 가는 사람, 또 교리를 다 아는 사람만 이 직분을 감당하는 것이 아님을, 목사만 하는 것이 아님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직분을 우리 자신의 상황과 시대의 틀로만 해석하려는 경향을 주의해야 한다.
목사가 모든 일을 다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건강한 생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울 시대에 이 사람들은 모두 에베소의 가정교회를 섬기는 누구였습니까? 평신도였습니다. 평신도 지도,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이 교회 안에서 각각의 선물을 가진, 각각의 달란트를 가진, 각각의 개성을 가진 성도들로서, 교인으로서 이것이 하나로 연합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각각의 모든 것들이 결국은 그리스도에까지 자라남이라고 하는 다섯째 날 목요일 소제, 결국은 이러한 것들이 발전해서 어, 성장하는 그리스도에까지 이르는 것이라고 에베소 사 장 십사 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와 같이 변화되는 것을 위협하는 위험은 무엇인가? 이 교회 안에 들어오는 그런 위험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데 그게 뭡니까? 사람의 속임수, 또 간사한 유혹, 그런데 온갖 교훈의 풍조, 이런 것들이 교회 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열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건강한 교회는 건강한 몸과 그 기능에 있어서 어떤 유사점이 있는가? 에베소 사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온몸이 결합하고 서로 도움으로 몸을 자라게 하듯 교회도 서로 연합하고 서로 도우면서 교회가 성장하고 그리스도에까지 자라날 수 있습니다. 어, 여기 보니까 우리가 연합을 촉진한 한 가지 방법은 그리스도의 몸의 활동적인 지체가 되는 것이다. 우리 각자는 몸의 일부이며 몸의 건강과 성장에 기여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어, 사도로, 선지자로, 복음 전하는 자로, 목사로, 교사로 부름을 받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각자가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어, 신학을 공부하지 않았어도 내가 친절한 말 한마디, 친절한 행동, 또 우리의 기도, 우리의 모습, 우리의 봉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로 생각하고 그것이 연합하여 하나가 되고 교회가 아름다운 연합을 이루는 요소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 그런데 오늘날 이 교회 안에는 교회를 분열하는 그런 말이나 행동이 교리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부정적인 말, 교인들 간의 부정적인 말, 목회자에 대한 부정적인 말, 이런 생각들은 교회 안에 분열을 가져오게 되고 결코 어, 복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러한 교회 연합을 해치는 이런 일에 경계해야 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에, 그 잘못된 교리, 어, 우리가 어, 따르지 말아야 할 그런 교리들이 이 교회 안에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조사 심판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완전주의에 몰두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성령이 하나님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교리적으로 이런 교회 안에 분열을 일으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것들을 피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경을 열심히 연구해야 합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반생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이런 세상적 풍조, 세상적 흐름에 대해서 경계해야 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행동에 성도들 간에 목회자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이나 말을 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여기에 사도 바울은 여기에서 인대와 힘줄과 각 마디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몸을 구성하는 데서 뼈도 있고 힘줄도 있고 근육도 있고 마디마디가 모여서 부분 부분이 모여서 우리의 몸을 구성하고 있듯이 우리 교회에도 어떤 사람은 어떤 부분에서는 연약하지만 또 어떤 부분에서는 다른 사람이 갖고 있지 않는 그런 달란트나 역할을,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랑하는 우리 모든 반생 여러분, 어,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또 명령하신 이 교회 안에서 각자가 자기의 맡겨진 개성을, 자기에게 맡겨진 달란트를, 선물을 잘 활용해서 교회를 구성해 가고 그리스도에게까지 성장하는 우리 모든 반생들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마지막 여섯째 날입니다. 어, 에베소 사 장 구 절은 어, 화요일 교과에서 어, 반영된 것처럼 그리스도의 성천이 먼저 있었고 그런 다음에 성령 선물이, 하나님의 선물인 성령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 우리 재림교회는 어, 여기 보니까 어, 요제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요제. 예, 그것은 어, 여러 가지 해석을 합니다만은 재림교회는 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하늘로 가실 때 에, 부활한 그 성도들, 구속받은 성도들, 에, 구속받은 첫 열매로 우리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어, 또 골로새 이 장 십오 절에 예, 패배한 포로로 묘사된 그리스도의 원수인 사단과 그의 악한 천사들에 대한 그리스도의 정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뭐 이것은 뭐 교리적인 문제입니다만은 우리가 음, 주님 안에서 잘못된 성경은 성경으로 해석을 해야지 우리 인간이 해석을 하는 것은 어, 그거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성경을 열심히 연구함이 필요하고 우리가 성령 하나님의 지도하심을 필요로 하는 기도를 통해서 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깨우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오늘은 제칠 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로 연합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였습니다. 어떤 사람은 어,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어떤 사람은 교사로, 또 목사로, 사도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우리 모두는 어떤 부름이든지 부름을 받았고, 어떤 선물이든지 선물을 받고, 어떤 능력이든 능력을 받은 자로서 우리가 그 우리의 몸이 지체가 여러 지체가 있지만은 한 몸을 이루는 것처럼 삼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각각 개체로 있지만은 하나인 것처럼 우리도 교회 안에서 각각의 달란트나 각각의 선물을, 각각의 개성을 가지고 있지만은 하나된 교회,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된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확인했습니다. 자, 제팔 과 그리스도로 꼴지은 삶, 성령이 이끄는 말입니다. 음, 좀 더 구체적으로 성령께서 어떤 역할을 통해서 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는지 더 자세히 공부하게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반생 여러분, 또 한 주일 동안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이 교과 공부를 잘 하셔서 큰 유익을 얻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잠시 머리를 숙일까요? 고마우신 우리들의 하늘 아버지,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교회에서 하나가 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시고 연합하는 한 지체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각각 떨어지고 분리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받은 그런 모든 달란트를, 선물들을 잘 활용해서 아름다운 교회를 만들어가고 그리고 그리스도에까지 성장하는 우리 모든 반생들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